많이? 아니 내가 먼저잖아. 와, 몽몽아 미안해. 잘 가. 갈 거야. 몽몽 구살생하고 왔어. 구살생이 뭔데? 속담이야. 아니, 이 속담이 아니라 사자성어. 자, 이제 멍멍이를 씻겨볼 거예요. 자, 먼저 이렇게 마스크팩을 덮어줄게요. 잠깐만. 자, 이게 바로 멍멍이야. 멍멍이를 코팅시킨 거야, 이걸로. 자, 이제 이 여드름 많은. 아이, 내가 왜 여드름이 많아. 자, 이거 다시 치워줄게. 와, 색소가 이거 묻은 것 같아. 자, 어멍 이번에는 컵에 아주 멋지고 멋지 뷰티풀 이 beautifly한, 아니, beautifly야. 아니, 뭐 beautifly야. 아주 예쁜 이라고 했다. 아주 예쁜 멍멍이한테 원래 바로 색소를 만들 거야. 조심하는 게 하면 좋을 거야. 엄마, 엄마 알았지? 아마 일단 멍멍이한테 먼저 색소야 이게. 응? 이거? 잠깐만요, 멍. 이거야. 아! 이거야. 그래가지고 좀 예뻐? 자, 일단 여기 있잖아. 이거를 아주 좀 놀. 와, 들어간 줄 알았다. 이거 절대 들어가면 안 되는데 이런 모습은. 일단 약간 이건 도객이니까 좀 이 색깔 어때? 핑크색. 먼저 핑크색을 꼼꼼히 칠해줘. 그건 학교에서 문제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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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어머니 너네 같이 어머 어머 귀여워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얘들아, 근데 내가 한 번씩 시윤아라고 할 때가 있잖아. 시윤아는 사실 내가 키우는 고양이 이름이 시윤이야. 어머, 사실 그 고양이는 내가 유튜브 찍는 거 도와줬는데 부끄러워서 매일매일 내 뒤에 숨고 있으라고. 진짜 시윤이 내 실제 이름 아니다. 알았지? 난 너무 그래가지고 너무 불편해. 어머. 근데 그게 있잖아. 갑자기 좀 위기가 처한 게 있는데, 아니 위기가 처한 게 없고, 이게 지금 자 이렇게 아주 꼼꼼하게 다 칠했잖아. 그리고 이거를 이 물속에다 퐁당 넣어주면 어때? 핑크 색깔이 이렇게 잘하나? 자, 그 다음에 있잖아. 어디 보자.
오몽이와 노래해요. 어머, 짠! 녹색을 하면 좀 망할 것 같아. 짜잔, 노란색. 오늘은 오몽이가 또 노란색을 이렇게 해서 덧칠해볼 거야. 계속 칠하니까 좀 너무 기분이 좋아. 근데 이거 노란색 가운데만 칠하. 이거 약간 후라이팬. 아, 이거 약간 계란 후라이 될 수도. 어머. 근데 사실 이건 아주 재밌는 프로그램이라고 해. 다른 친구들이 구독을 안 눌러줘서 아직 구독자가 23명밖에 안 됐기는 하지만 사실 근데 나 구독자 23명에서 멈췄어. 나 키가 멈추는 것처럼 멈췄다고. 그냥 완전히 끝나버렸어. 그래가지고 누가 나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안 돼, 어머. 아, 나 왜 화면이 안 보여. 누가 나 구독 좀 꼼꼼하게 눌러줘. 근데 꼼꼼하게 안 누르고 그냥 대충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맞는 말. 자, 이 후라이를 넣어줘! 아이, 왜 안 들어가? 에이? 촤. 아, 우와, 색깔 예쁘다! 핑크색과 노란색의 만남. 촤, 촤, 촤. 우와, 색깔 예쁘다! 촤. 어머, 색깔 예쁘다. 어머, 핀셋을 한번 꺼내봐. 이거 핀셋. 자, 손으로 이거를 이제 하나씩 한번 꺼내볼게. 하나씩 꺼내자면, 받쳐줄게. 지금 이거밖에 없네. 자, 보자. 자, 물기 쭉 빼쭉. 자, 어머니도 사실 좀 힘들어. 차라리 이걸로 젓가락질이나 할까? 젓가락질. 그래도 젓가락 사용할 줄 알아, 어멍. 젓가락질. <laughs> 어멍. 좀 웃기긴 하지만. 자, 젓가락질. 아! 야, 차차차차차. 에이, 잠깐만, 이거 물기를 왜 안 짜? 나 바보인가, 진짜. 으아, 물기 짜! 됐다. 물기도 최대한 짰고. 와, 이거 색깔 근데 이거 진짜 좀 예쁘지 않아? 좀 털어놓고. 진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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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 자, 이제 이 주황 색깔 물약이 완성되었는데, 좀 너무 침침하지 않아, 물량이? 그렇긴 그래. 물을 좀 더 넣어볼까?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헤헤. 헤헤. 아이, 그냥 하나 더 만들지 말고 이거 한타로 그냥 마실까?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뭐 한타를 한번 만들어 볼까? 짜잔! 이게 바로 무엇이냐? 한타라고 할까? 멍멍아, 내가 한타 준비해놨어. 자, 여기 한타에 있는 액체들을 다 이렇게 뿜어내가지고 만든 건데 아주 좋고 영양분이 가득한 한타야. 이렇게 이걸 쫙! 아니, 근데 이거 약간 오줌 색깔인데? 이렇게 이거 약간 짜가지고 만들어준 거. 아이, 이거 이건 이야! 컵 안에만 들어가야 하는데 섞어버렸네! 잠깐만. 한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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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지금 망해가지고. 안녕, 몽몽. 안 돼, 되겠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더러우면.